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저는 아는 사람을 만나러 음, 외출을 했습니다. 대부분 외출을 하게 되면 이제 툭툭이를 타고 이동하는데 거리가 좀 있어가지고 이제 그랩으로 이제 승용차를 불러서 타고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그냥 뭐 딱히 컨텐츠도 없고 제가 뭐 영상을 많이 비축해 둔 것도 없기 때문에 그냥 그냥 즉흥적으로 영상을 찍는 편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캄보디아 시내도 한번 보여주면 좋겠다 싶어서 영상을 찍었는데, 다른 동남아와 다르게 어, 캄보디아는 어, 이 툭툭이라는 이 오토바이라고 해야 되나 택시라고 해야 되나 그런 삼륜, 이제 앞에 바퀴가 하나고 뒤에 바퀴가 두 개인 어, 툭툭이가 되게 많습니다. 제가 뭐 베트남도 가보고 태국도 가보고 그 다음에 뭐 필리핀도 가봤는데 다른 곳은 툭툭이가 그렇게 많이 없더라고요. 거의 안 보이다시피 하는데 캄보디아는 이제 툭툭이가 어, 주 택시라고 해야 되나? 승용차보다 오히려 승용차 택시보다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제 기준 생각으로는. 그리고 여느 동남아와 똑같이 주 이동 수단은 오토바이고요. 보시는 대로 오토바이가 많은 상황입니다. 여기서 제가 정말 놀랬던 거는 이 오토바이에 거의 세 명은 기본으로 타고 다니더라고요. 많이 탄 거 보면 저 조그만 오토바이에 뭐 다섯 명도 타고 다닙니다. 뭐 애기 같은 경우에는 서서 타 있고 그렇게 해서 한 다섯 명을 타더라고요. 지금 보는 대로 저기 또 세 명 타고 가는데 좀 위험해 보이긴 합니다. 어, 사고도 제법 나는 것 같고요. 제가 몇 번 이제 목격을 했는데 대부분 어 이제 차 사고는 거의 없는데 오토바이 사고가 많이 납니다. 어, 지금 이렇게 보면 중앙 뭐라고 해야 되지? 중앙 분리대? 중앙선에 저렇게 가드레일이 있는데 저런 도로도 많이 없고 솔직히 역주행도 많이 합니다. 캄보디아에서는. 처음 와서 툭툭기사가 역주행을 하는데 저는 깜짝 놀랐어요. 진짜 사고 날 것 같고 이랬는데 이제는 뭐 익숙해져서 역주행해도 뭐 그러려니 합니다.
음, 이제 캄보디아는 보시는 대로 지금 툭툭이가 많이 지나가죠. 계속 툭툭이만 지나가는데 이렇게 툭툭 기사들이 되게 많고 이제 그랩이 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그랩으로 툭툭 부르면 편리합니다. 그리고 패스앱도 있는데 오히려 패스앱은 더 편리하더라고요. 음, 한글로 이제 어플이 돼 있다 보니까 이제 이용하기 편리한데 어, 잡히는 거는 그랩이 더 잘 잡히더라고요. 가까운 데서 잡고 빨리 오고. 그래서 저는 이제 처음에는 패스앱을 이용하다가 지금은 그랩만 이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뭐 지금 제 영상이 어떻게 보면 음, 정말 뭐 딱히 뭐 볼거리.